안녕하십니까, 가카입니다. 곧 선거입니다. 저번 대선 분위기가 기억나시는지요? 사십일 퍼센트나 되는 국민들께서 좌파들이 파는 함정카드에 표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력적인 공약, 그럴싸한 이미지로 국민들을 속였습니다. 속인 것뿐이 아닙니다. 배신까지 했습니다. 국민들이 뽑은 정치는 생업에 바쁜 국민들을 대신해 일해야 하는데 중국의 돈을 받고 국민을 배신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함정카드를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나마 나은 후보를 가려낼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시간엔 제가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제 방법대로 하실 필요는 없지만 투표하시기 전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선 이번 선거부터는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하나 생겼습니다. 먼저 후보 이름과 중국을 검색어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십시오. 추미애는 이번 선거에 출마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추미애 중국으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중국에 가서 무려 기조연설까지 했다니 뒷골이 당깁니다. 중국을 빼고 보십시오. 무파 쪽에도 위장 무파가 있으니 당만 보시면 안 됩니다. 중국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정직하게 중국 유니폼을 입고 나왔으면 하는 소원이 있습니다. 중공 척자들을 치어냈으면 이제 더욱 나은 사람을 가려낼 차례입니다. 그런데 그물이라 많은 정보가 알려진 대통령 후보라면 모를까, 총선에 나오는 후보는 가리기 어렵습니다. 제 추천은 이렇습니다. 후보자 정보 공개 자료를 유심히 보는 것입니다. 그럴 정보가 없습니다. 소비자들은 물건을 사기 위해서 스펙을 꼼꼼히 봅니다. 유권자들은 후보의 스펙을 당연히 봐야 합니다. 명심하십시오. 선거에서는 여러분이 면접관입니다. 경력을 보면 사람이 보입니다. 직장인 경력도 사업 경력도 없는, 월급을 받아본 적도 주어본 적도 없는 사람이 밑도 끝도 없이 유흥가 대표를 한 것이 경력이라니 돈이 어디선가 생겨나는 야인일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돈 무서운 줄 모르고 세금을 겁없이 씁니다. 경력이 부족한 후보는 학벌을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안 보실 분들의 생각도 공감이 가고 존중합니다. 더불어 나이도 보십시오. 나이는 숫자로 되어 있어 거짓이 없습니다. 경력이 없어도 패기가 있는 젊은 사람인지 아니면 나이 값을 하는 경력자인지 거짓 없이 말해줍니다. 군필자인지도 봅니다. Yes no라서 확인하기 쉽습니다. 재산 상황도 중요합니다. 정치를 하는데 돈이 많아야 한다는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후보자의 거주지에 따라 재산 신고가 합당한지 봅니다. 나이도 함께 따져보긴 해야겠지만 재산이 많았으면 제 생각에는 걸러도 되는 후보입니다.
개인 경영도 못하는데 나라 경영을 어떻게 합니까? 재산을 되돌렸을 수도 있습니다. 이분은 리포트가 없지 않고 어딘가에 기부를 하고 계신데 제 눈엔 좋게 보지 않습니다. 이런 후보도 있었습니다. 직계존속이 표기된 자산이 일 점 사억입니다. 이 후보는 아들과 딸이 있는데 둘의 자산을 합해서 일 점 사억이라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나이는 적지 않습니다. 아들의 아파트는 서울에 있는 사억짜리라는데 공시지가로 제출한 것일까요? 딸의 자산도 얼마인지 모르겠으나 제 의견엔 일 점 사억은 너무 적습니다. 어차피 유권자는 회계사나 세무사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합리적 의심.
뭘 해서 투표해도 괜찮습니다. 참고로 이분의 아들은 귀걸이가 잘 어울리시고 코딩 교재 좀 만드십니다. 딸은 일본 대학을 유학하였으며 비교적 최근에 태국으로 이주했습니다. 저도 딥러닝 교재 납품 좀 안 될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탈세자인지도 국내질 해봅니다. 납세를 성실히 해 국민의 의무를 다하고 있나 살펴보는 겁니다. 은퇴자가 아닌 이상 자산은 많은데 세금이 적을 수 없습니다. 높으신 분들은 보통 억대 연봉이니 세금은 연간 천만 원대 이상이 합당한 범위입니다. 이분은 오 년으로 나누면 연간 사백만 원대군요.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세금 납부 순서로 후보들을 줄을 세우셔도 될 겁니다. 세금 체납자는 우리가 내는 세금을 받을 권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선거 직전에라도 완납하지 않은 사람은 걸러줍시다. 마지막으로 전과입니다. 사업을 하다가 손에 묻힌 것, 민주화 운동을 하다 생긴 전과가 있을 겁니다. 제가 둘 다 해봐서 압니다. 각자 판사가 되어 판결을 해봅시다. 그런데 믿고 걸어도 되는 그냥 범죄도 있습니다. 음주운전이라든지 약을 팔았다든지 상가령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걸러줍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상에서 보시는 후보 스펙 가리기는 다소 어려운 작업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원래 민주주의는 어려운 것입니다. 국민들의 수준이 높아야 합니다. 유권자들은 후보자들의 지원 서류를 읽어서 목석을 가려야 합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에서 나오기 때문에 국민들은 그에 따른 책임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수준 높은 정치는 수준 높은 국민들이 만듭니다. 그리고 이번 총선은 그 책임이 막중한 때입니다. 국가의 운명인 여러분의 손에 달렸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그리고 공유까지 부탁합니다. 이제는 경제입니다. 늦었지만 경제입니다. 여전히 경제입니다. 어려운 경제입니다. 시위대의 함성과 함께 광화문 일대가 촛불을 높이 들 때 당혹스러웠습니다.